땅 위의 모든 것 깊이 잠들고
방배동에 있는 웨스트사이드라는 음악 카페가 있었어요. 항상 거기에서 음악을 듣던 모습을 봤고 두 번이나 제가 뮤지컬 배우라고 인사를 드렸던 기억이 있고,
어둠은 당신의 숨소리처럼
이번 어둠 그 별빛은
당신은 그렇게도 멀리서 밤마다 내게 어둠을 내려주네 라는 그 구절이
가만히 다가와 나를 감싸고
가장 시적인 요소를 다 갖고 있는 것 같아요.
멜로디가 있는 시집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.
별빛이 어둠을 뚫고 내려와 무거운 내 마음 투명하게 해.
제가 힘들 때 항상 저에게 손길과 따뜻함을 보내주는 게 가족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곡을 같이 부른다는 게 의미가 있고.
엄마랑 같이 이렇게 음원을 내는 거는 처음이어서 많이 떨리기도 하고 하지만 가장 유하답게 그리고 또 최정원답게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게 가장 멋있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
땅 위의 모든 것 깊이 잠들고 아, 그 어둠 그 별빛.